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통화 잠시 가능하세요?
네.
아, 저희 베시티 놀이터 본사 직원인데요.
어디요?
베시티 놀이터 본사 직원인데요.
놀이터요?
네.
왜요?
아, 저희 다른 메이저 사이트로 옮기면서 연락드렸거든요.
네.
사장님이 요즘에 이용하시는 사이트 있으세요?
아니요, 저는 놀이터 하면은 저 아파트 앞에 놀이터 좀 많이 가는데요.
아니, <laughs> 그런 거 말고요.
그러면 무슨 놀이터? 혹시 놀이공원 얘기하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, 베팅 안 해보셨어요, 혹시?
그건 뭔가요?
스포츠 베팅이라고 토토 혹시 모르세요?
토토, 토토로?
<laughs> 아니요. 어, 아예 모르세요. 뭔지.
네, 저 토토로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.
아, 저도 그렇긴 한데, 오재기 회원님 아니세요?
토토로 좀 비싸지 않는가요?
어, 맞죠?
해외, 해외 직구로밖에 못 구하던데.
네, 맞아요. 근데 그 토토로와 이 토토는 좀 다른 거예요.
아, 어, 저 토토로밖에 몰라. 다른 토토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.
아유, 네, 알겠습니다.
네.